탐관오리 때문에 힘든 쿠키 없어? 나는 불의를 용서하지 않아. 마음을 비워야 도술을 더 잘 부릴 수 있어. 탐관오리 때문에 힘든 쿠키 없어? 내 도술에 속지 않는 쿠키는 없어. 내 도술에 속지 않는 쿠키는 없어. 마음을 비워야 도술을 더 잘 부릴 수 있어. 마음을 비워야 탐관오리에게 굴복하지 않겠어. 내 도술에 속지 않... 구름이 내 편이요, 바람이 내 벗이니. 탐관오리 때문에 내 도술에 속지 않는 쿠키는 구름이 내 편이요. 다음 탐관오리를 혼내주러 갈 차례야.